네. 하몬몹이 약간 그런 게 있죠. 블럭 있어가지고 공격 숙련 그쪽에서 뭐 블럭 불가 그거 하나 찍고 하는 것도 괜찮고 그런 건 있죠. 좀 귀찮긴 한데 그래도 그렇긴 하죠. 예, 방패 몹이 좀 빡세가지고. 아니에요? 오, 블럭 판정인 줄 알았는데? 그냥 막히는 건가, 그럼? 방패? 오, 그건 또 몰랐던 사실. <laughs> 뭔가 막기 그쪽 같아가지고, 그러면 될 것 같았는데, 그건 또 아니구나. 나중에 한번 찾아봐야 되나? 그냥 확정으로 막히는 판정인가? 그럼? 한쪽 면이? 신기하네. 근데 그만큼 좀 더 빡세긴 하다. 근데 그러면 블럭 안 되는 게 의미가 있나? 약간 맵 모드에 블럭이 달려있으면은 그냥 그때만 좀 하는 건가? 뭐 몬스터 옵션이나? 좀 애매한데? 뭐의 쓰임새가 애매한데? 오, 많이 아프다. 좀 데미지가 좀 영 아닌 건가? 토템 때문에? 정확도 증가, 재사용 대기 시간 회복 속도 감소. 뭔가 피해량 낮아질 만한 그런 거는 따로 없는 것 같은데, 맵 모드는? 그냥 토템 저거 안 부서져가지고 그런가 보다. 석화 조각상도 있을 거고. 오, 아파요.
I can't do this just yet.
오우. 아니, 적어도 카오스 데미지라서 센 건가? 아프네. 오우. 아, 아프네. <laughs> 하기야 미리 깔리는 게 좀 아픈 거긴 하지. 보통은 미리 깔리면 아픈 거야. 아, 조심해야 돼. 어? 뭐지? 오수의 영향을 받지 않으면서 타락한 삼위일체 완료. 네?